안녕하세요. 발로뛰는 부동산의 최영식입니다.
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준비해 주셨나요?
예, 오늘은 최근에 많은 분들의 이 이슈를 제기하는 내용을 뭘로 할까 하다가 어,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하는 거에 대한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법인과 개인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. 특히 최근에 이제 근로소득이나 뭐 인센티브 이런 게 늘어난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법인이 이점이 많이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왜 법인으로 해야 하는지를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최근 그 부동산 정책상 법인 규제, 투자 규제가 많아 실익이 없다고 하던데요. 이 부분은 어떠한가요?
네, 실질적으로 법인이 규제가 많고 많아졌죠. 특히 부동산 정책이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법인으로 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졌습니다. 그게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면, 우선 첫 번째, 부동산을 법인으로 매입을 할 때 취득세가 이제 법인은 주택수나 주택 소재지 그리고 취득과에 관계없이 무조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 한, 한 뭐 이억짜리만 사더라도 이천사백만 원의 취득세를 내야 하니까 전혀 실익이 없어지게 된 거죠. 네, 두 번째는 종합부동산세입니다. 종부세 역시 어, 개인 같은 경우는 육억 이하는 기본 공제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주택 여러 가지, 어, 비용 차감되는 게 있고, 또 그 다음에 누진세율로, 어, 영 점 육 퍼센트부터 영 점 오 퍼센트부터 해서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실질적인 종부세 내는 비중이 되게 낮거든요. 근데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누진 공제, 기본 공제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, 삼억짜리 집만 하더라도 그냥 바로 이제 그 종부세율이 적용이 되게 되는데, 이 세가 작지 않은 게 일반 세율은 삼 퍼센트, 다주택으로 인한 중과세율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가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뭐 과표상 뭐 한 뭐 사, 오억 정도만 되더라도 삼 퍼센트면은 바로 이제 한 천오백만 원씩 일 년에 그 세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아무리 소득이 높다고 하더라도 실익 자체가 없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단점으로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법인으로서 주택에 대한 투자는 전혀 메리트가 없어졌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인을 해야 할까요? 왜 그런지 사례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네, 어, 일단 제가 오늘 포커스로 둔 법인 투자는 그 상업용 부동산입니다. 뭐 주거용 부동산 이미 앞에서 설명해드렸듯이 전혀 실익이 없습니다.
하지만 이제 은퇴를 하셨거나 그 다음에 월 임대소득을 받아야 하는 직장인들이라면 내가 일 주택이 있고 추가로 투자처를 찾는데 최근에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다 보니까 투자처를 못 찾는 게 실제 많은 사람들의 사례입니다. 이런 상담 사례들이 되게 많았고요. 근데 그렇다고 또 상업용 부동산을 덜컥 투자하자니 어, 특히 고소득자들, 최근에도 저희, 제가 이제 상담했던 분이 뭐 연봉 한 일억대, 뭐 이억대, 최근 뭐 대기업만 다녀도 인센티브까지 감안하면 일, 이억대 넘어가는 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뭐 개인으로 투자하자니까 어, 개인 소득세율이 되게 높아요. 제가 소득세를 준비를 했는데 보통 일억만 넘어가도 이제 한 삼십오 퍼센트의 소득세율이 됩니다. 그런데 상가 같은 경우는, 주택 같은 경우는 임대소득에 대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단일세율로 적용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천만 원 이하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, 십사, 십사 퍼센트에다가 지방세까지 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소득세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, 근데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모든 게 종합소득세로 계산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내 기준, 내가 그저 기존에 근로소득이 있다 한다면 이 근로소득에 합산을 해서 오월 달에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내 소득이 합산된 이후의 수, 수익으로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데, 법인세 같은 경우는 법인세율이 연소득 이억 이하는 십 퍼센트, 이억에서 이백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, 이백억 초과 삼천억 이하는 이십이 퍼센트, 삼천억 초과 이십오 퍼센트. 웬만하면 연소득 이억 이하로 잡히겠죠. 임대사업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십 퍼센트의 법인세율만 내면 되다 보니까, 어, 실질적인 세율이 되게 낮아집니다. 물론 이 법인으로 해서 또 개인으로 돈을 가져오게 되면은 이제 근로소득이 합산이 되게 되는데, 이 부분은 얼마든지 내가 소득이 없을 때 이연을 시켰다가 법인으로 쌓았다가 소득이 없을 때 이렇게 또 내가 소득으로 받아서 소득세율을 낮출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법인 같은 경우는 경비 처리할 수 있는 항목이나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추후에 따로 주제로 잡아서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럼 이제 사례로, 음, 임대소득 연 이천만 원을 받는 상가에 투자를 했다 했을 때 개인과 법인이 어떻게 비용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따져볼게요. 일단 먼저 개인 근로소득을 일억을 받는 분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상가 임대사업은 일반 사업자로 등록을 했고 재산세 등 비용을 백이십만 원 정도 감안을 했을 때 연소득 천팔백팔십만 원의 소득을 감안을 해서 세금 계산을 해보면 개인으로 일반 사업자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이제 삼십오 퍼센트의 소득세율이 나오니까 육백오십팔만 원의 이제 소득세가 발생을 하고, 법인은 십 퍼센트의 법인세가 백팔십팔만 원의 소득, 법인세가 발생을 합니다.
그리고 지방세 십 퍼센트까지 감안하면 개인은 칠백이십삼만 팔천 원의 총 세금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. 근데 법인은 이제 소득세, 지방세뿐만 아니라 추가 비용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세무 비용이라든가 이런 기장료 뭐 이런 것들이 좀 추가적으로 들어간다 해서 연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하게 되면, 그럼에도 그런 비용까지 발생을 해도 삼백이십육만 팔천 원의 세금이 발생합니다. 즉 세금 차이가 거의 더블 차이가 나죠. 그런데 이제 이 법인으로 했을 경우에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 자녀들과 소득을 나눈다든가 또 배당 소득을 처리를 한다든가 다양한 절세 방법이 또 그 안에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하면 특히 고액 연봉자들이 임대사업을 시작할 때 초기부터 법인으로 세팅을 한다 한다면은 많은 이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알고서 법인에 대한 준비를 좀 미리미리 하신다면은 되게 좋은 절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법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은 어떤 주제로 말씀해 주실 건가요?
사실 이 법인 세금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은 저보다는 세무사님들 영역이긴 하지만 부동산 임대소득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간략하게 한번 짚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번에는 이제 부-, 법인으로 부동산 취득 시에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법인을 설립하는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또 법인을 설립해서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은지를 하나씩 하나씩 시리즈별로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어, 몇 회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구상에 따라서 또 사례로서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